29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AB가 3, 여기가 3이네. 또 AC가 4, 여기가 4네. 맞지? 이게 직각삼각형 보이셔야 돼요. 직각삼각형이. 그랬을 때 3하고 3 일단 기억하시고, 복잡하니까. 그 다음에 있고요. B에서 수네발을 내려가지고 여기 D, C에서 수네발을 내려가지고 여기 E, 교점을 P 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네요. 삼각형 ABC의 외접원, 여기 밑줄 그으시고 ABC의 외접원의 넓이와 외접원 밑줄 그으시고 삼각형 ADE 여기지. 여기에 외접원 밑줄 그으시고. 됐어요? 결국엔 무슨 법칙 쓰겠어? 외접원 사인 법칙이 올라와야 되고 당연히. 됐어? 당연히 외접원 사인 법칙 불러봅시다. 사인 법칙 ER은 외접원이라고 있으니까 사인 A분의 A 이렇게. 그럼 외접원 이걸 구하니까 한 쌍만 있으면 되네. 대변 한 쌍 이렇게 생각까지 하시고. 여기까지 됐나요? 됐어요. 풀어봅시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지금 여기에 지금 직각삼각형인데 변이 주어졌단 말이야. A가 몇이라고? 3이라고 이렇게 주어졌다고. 여기도 4라고 이렇게 주어지고. 됐죠? 그래서 이제 각 변을 써야 돼. 여기를 알파라고 잡읍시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요 각을 알파로 설정하는 거. 요게 이제 이 문제 풀이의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됐니? 그럼 봐. 이 직각삼각형 보이지? 이게 각 하나 있고 이렇게 보면 변 하나 있으니까 직각삼각형 봤냐? 이렇게 봤지? 그럼 어디를 쓸 수 있어? 내가 필요한 게 여기 같아. 여기 무슨 관계? 코사인 관계. 빗변분에 낀 거 코사인 관계. 그럼 얘를 뭐라 쓸 거야? 3 이렇게 쓸 수 있어. 괜찮나요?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삼각형 봅니다. 4 보고 돌아오는 거야 지금. 이렇게 보이지? 이 삼각형 봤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를 뭐라 쓸 수 있어? 4 코사인 알파. 어딨어요? 빗변분에 낀 거 4 코사인. 그래서 선생님이 맨날 코사인 빗변분에 낀 거, 빗변분에 안 낀 거, 사인은 빗변분에 안 낀 거, 코사인은 빗변분에 낀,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지금 이렇게 어그러진 삼각형에서 읽어야 된다고. 헤이, 여기까지 됐어? 됐지? 그럼 보시면 봐. 큰 삼각형이랑 작은 삼각형. 여기 보시면은 삼각형 볼게요. ABC가 있어. 여기 있죠?
여기 있어. 그 다음에 뭐가 있어? A, 아니 뭐냐? A, D, E 요게 있거든. 요거 둘이 무슨 관계겠어? 닮음이지. 몇 대 몇? 지금 이게 4고 이게 4고 이게 4 코사인 알파니까 몇 대 몇? 1대 코사인 알파의 비율이야. 야, 코사인 여기 봐. 코사인 30이 몇이야?
2분
2분의 루트 3이야? 맞지? 이런 얘기 왜 하는 것 같아 지금? 사인 30은 몇이야?
2분
이러지? 잘 봐. 코사인 알파는 숫자야 이거. 사인 코사인 자체를 실수값으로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숫자야 숫자. 따라왔지? 그러니까 1대 몇이라고? 코사인 알파. 너 이거 다음 학기 미적분 배우면 이거 엄청 치고 다녀. 사인 코사인. 결국에 걸리는 게 이거야. 로그 지수는 할만하거든 그냥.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더라?
1대 코사인
1대 코사인 알파더라. 여기까지 잡아갖고 오시고요. 그러면은 얘의 길이를 x라고 했을 때 얘의 길이는 몇이니? X 코사인 알파더라. 괜찮니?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막 써있는데 됐어. 뭐 이 정도까지는 해놓고. 그 다음에 외접원의 길이래요. 외접원의 넓이와 그럼 반지름 있으면 되지? 넓이니까. 됐니?
네.
외접은 반지름 있으면 되는데 넓이가 있으니까 반지름 있으면 됩니다. 외접에는 반지름 찾아보죠 이제. 큰 삼각형입니다. 아니다. 완전 큰 삼각형. 요거죠, 요거, 요거. 큰 삼각형 A, B, C에서 여기서 찾아봅시다. 삼각형 A, B, C에서 보시면 뭐라 써있어? ER은 불러요.
3
사인 알파분의 X 이렇게 되니? 넘깁시다. 2 됐죠? 그 다음에 또 작은 삼각형에서 보죠. 삼각형 AED에서 ER은 조그만 거, 조그만 삼각형 반지름 ER은 뭐?
사인
사인 알파분의
x 코사인
맞냐? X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니? 이렇게 되네. 이것도 2 넘깁시다. 괜찮죠? 내가 풀고자 하는 게 뭐야 지금? 넓이의 차가 뭐래? 4파이. 넓이 어떻게 됩니까? 파이 r제곱. 근거부터 여기 쓸까? 파이 r제곱에서 뭘 빼? 이렇게 빼지. 그럼 파이에 어떻게 나와?
R
R제곱 이렇게 나오지. R제곱 빼기 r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제곱 칩시다.
4 사인 제곱 알파 분의 맞냐? 본문 처리됐다?
네.
요거 위에 거 제곱 빼기 요거니? 맞죠? 위에 거 제곱 빼기
사인
이렇게 되지. 뭐 파이는 상관없죠. 지금 이게 몇이라고 그랬어? 문제에서 이게 4파이. 그러니까 파이는 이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날라주시고 4인데 요거 좀 정리합시다. 4 사인 제곱 알파 분의 뭐라고 써있어? x제곱에 1마 코제곱 알파 이렇게 나오지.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약분되지. 이거 봐야 된다. 여기서 1마 코제곱이 뭐야?
사인
사인이거든. 이게 4지. 파이야. x의 제곱은 그래서 16이고 그래서 x는 4입니다.
16.
괜찮나요?
네.
X는 4죠?
네.
X는 4야. 그 다음 봅시다. x가 4래요. 그럼 여기가 4지.
네.
이거 이제 기입을 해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삼각형, 큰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다시 뭐라, 큰 삼각형이 뭐라고?
이등.
이등변 삼각형. 물론 그렇게 안 풀어도 뭐 푸는 방법 많을 것 같아. 맞니?
네.
봅시다. 보죠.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럼 얘가 몇이 돼? 어우, 지워져 버렸다. 얘가 반절이지. 여기 절반 절반.
아, 네.
얘 수직이니까.
네.
괜찮아요?
네.
괜찮아? 괜찮아요. 봅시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동이란 얘기야 지금. 왜 합동이야? R, H, S 합동입니다. 계속 합동 조건을 봐야지 보여잉.
네.
4 코사인 알파가 몇이래?
2분
2분의 3 이렇게 나와. 그럼 코사인 알파는 몇이야?
2분의 3.
8분의 3 이렇게 나오고. 여기까지 됐나요?
네.
일단 찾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뭘 해야 될 것 같아? 보니까 삼각형 PDE, PDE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의 외접원의 넓이가 샬랄샬랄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러니까 얘도 뭐가 있어야 된다? PD도 사인 법칙 이렇게 와야 되지. 따라온 거야? PDE 요것도 사인 법칙 있어야 되는데 내가 들고 있는 거 해봐야 요거밖에 없고. 그럼 X가 4지. 여기 4지.
네.
X가 4야. 뭐 이렇게 돼 있고. 그럼 뭐가 있어야겠다? 이 각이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거라고.
네.
이 각은 뭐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지금 사각형 보시면 그렇지. 직각, 직각 이렇게 있으니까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표현 가능하죠. 괜찮나요? 그럼 써봅시다. 또 역시나 사인 법칙. 2R은 5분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몇? X가 4였어. 맞죠? 여기 X였거든. 맞니? 4 곱하기 8분의 3 이렇게 되죠. 2 이렇게 써놓고. 괜찮나요? 이건 어떻게 고쳐지니?
사인
이게 뭐야?
사인
사인 알파야? 이거 머리 떠야 된다. 4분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저기 알파만큼 빼진 거 여기 뭐하고 똑같아? 여기랑 똑같지? 여기가 알파인데 여기가 알파만큼 빼진 거니까 여기가 사인 알파 이렇게 나와요. 괜찮나요? 못 꼽지? 뭐 잘못했는데? 왜 저번에 반지름 이건데? 사인 알파 찾아야 되네. 뭐 이상하냐?
여기서
여기서 찾아야지. 사인 알파. 사인 알파 찾으러 갑시다 또. 직각, 직각, 직각. 직각. 이게 직각이냐? 직각. 여기면 8, 여기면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가 몇 세타. 여기가 몇? 3. 여기는 몇이냐? 루트 몇에 88에 64에 빼기면 9는 루트 몇이야?
55
55 이렇게 나옵니다. R도 붙이시고 R은 그래서 2 곱하기 몇에 8분의 8분의 루트 55에 2분의 3이죠.
8분 루트
여기 4거든. 분모분자 몇 곱해? 4 곱하겠죠. 분모분자 4 곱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몇이야? 2지. 루트 55분의 몇? 6입니다. 이게 그거래. 이제 문제가 뭐래? 루트 55분의 6이거든. 넓이는? 넓이가 이거지. 그러면 루트 55분의 몇인데? 6인데 여기 제곱하겠죠. 그 다음에 곱해서 뭘 하래? 55를 하래. 됐죠? 이렇게 되면서 이거 약분 되겠죠? 몇입니까?
36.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건 할만하다고 봅니다. 천천히 푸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괜찮아?